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네가 왜 거기서 나와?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. Oh my.
홍희수 오늘 2019년 5월 11일, 자, 두 번째 산행에서 사구를 발견했습니다. 자, 홍희수 씨, 예, 아유, 축하합니다.
예?
자, 이거 보니까 진짜 삼삼은요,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올라가야 씨가 얼마 안 달렸죠?
요.
씨가 안 달려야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오리지널 삼삼이고, 옆에 각구, 자, 동자삼도 있습니다. 요거는 손 대지 않고 내년, 후년, 우리 후대에게 딱 물려줄 거고, 요것만 하나 사구 캐 가겠습니다. 자,
아, 이거 씨발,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네, 이게.
이걸 좀 멀리서 캐야 됩니다. 이렇게. 요거 위에서 살살 끌어내려갑니다. 살살 끌어서, 살살, 살살.
여기 뭐야.
그 뿌리 하나 다치면 안 됩니다. 다 해갖고,
여기 뭐야.
그 가위를 갖고 다녀야 됩니다. 자,
이거 아니지?
아, 아닙니다. 그거.
이거 아니지?
아니에요. 아니에요.
아, 이게, 그 같은데, 이거는. 그지?
이렇게요. 이거 자기야, 이거 순간에. 이거 다 이렇게 긁어내는 거예요. 이렇게. 털어봐. 이게 전부 다네. 이거 다, 이거 허연 거는 전부 다야.
깊이 안 들어갔네, 이게.
그거 밑에 딱 잡아서 이렇게 털어보면 돼요. 이렇게. 이렇게 털어보면, 어디로 간지.
여기, 이제 흰색, 여기 흰색 여기까지 나왔네.
이렇게, 이렇게 털어보면 돼. 살살 털어봐. 저 밑에 더 파봐. 그 칼로. 쭉 깊이 파서 손 집어 있고 턱턱 털면 돼요. 그래서 털어봐. 손으로 털어봐. 살살 털어봐. 끊어진 느낌이 들면 안 되거든. 살살.
오, 씨, 씨, 이거 진짜.
우와, 잘.
야, 이거 꽤나 오래된 것 같은데, 이거.
잘라, 잘라.
야. 오!
자, 보세요. 와, 오리지널. 잘 털어봐. 와, 이거는 약대도 크다. 와.
이건 아니지.
어이, 짜증, 털어서 털어. 절대로 금방 하지 마. 자, 봐봐. 홍수 봐봐. 일단 얼굴 봐봐. 야.
자, 축하합니다.
아, 죽입니다.
네.
씨까지 뭘.
뒷거든 딱 보여주고, 자, 대 딱 보고, 아, 좋습니다. 자, 네.
좋습니다.
자, 끊습니다.